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거미를 드디어 잡았어요. 아, 유다이 양을 다시 한번 면접하고 <laughs> 잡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어구가 많이 깨졌어요. 방어구가 많이 깨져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방어구를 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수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보시면은 아머 글루, 이것을 만들면 되는데요. 아머 글루 이거를 만들고, 이거 자꾸 때리냐? 이거 왜? 왜 떨어져 있어? <laughs> 자, 어쨌든 이 아머 글루를 만든 상태에서 이걸 클릭해 보시면은 리페어라는 게 떠요. 이 R키를 누르면은 보세요. 아머 글루라는 게 나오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수리가 됩니다. 이렇게 수, 수리가 되는데 이거는 다른 거죠. 또 이거 쿼자이트, 쿼, 쿼자이트 뭐야 이건 또 좀 어려운 재료들이 막 나와요. 이거 수리하죠. 이거 수리. 이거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하면 이렇게 괜찮죠? 무기 수리하는 법이 없네요. 물. 야, 물. 야, 그거 왜 버려? 아, 이거 그거구나. 저번에 그거. <laughs> 저번에 거니까 우선 버려놓고 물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음, 후드 저 필요 없는 거죠? 물. 물은 뭐 저기 고정적으로 나온 데가 있으니까 물을 먹고 이제 남동쪽 가보지 못했던 그쪽으로 탐험을 가보도록 할게요. 어우, 큰 거 있네. <laughs> 어우, 물 큰 거 있네. 분명 엔트도, 엔트도 워커 앞에 써있는 거 보니까 여러 가지의 그 ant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모아서 수액 같은 거 먹어서 바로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요. 붕, 붕대를. 아, 저번 싸우면서 붕대를 다 써갖고.
이게 됐죠? 자, 이거를 음, 헬스 둘, 셋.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탐험을 가볼게요. 이전에는 이쪽으로만 많이 갔기 때문에 이쪽은요 다 거미밖에 없잖아요, 거미. 그래서 이번엔 이쪽도 가보고 이쪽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쪽으로 한번 탐험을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이쪽이죠? 과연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몰랐던 재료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laughs> 붕대가 많이 필요해요, 붕대. 여기 보 침엽석이, 니들, 이런 게 이제 바늘이 만들 수 있는 재료죠. 음, 이쪽 큰 나무 있고, 이것들은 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제 토치가 있던가? 토치가 없네. 어, 토치 어디다 놨지? 음, 토치, 드라이, 이거, 이거 두 개? 우선 하나씩 만들어서 토치를 미리 만들어서 가죠. 토치 이거 두 개 필요하니까 두 개 됐죠? 그다음 드라이, 드라이는 여기 있죠? 음, 좋아요. <laughs> 바로 즉석에서 만들면 되니까요. 됐다. 그래서 토치를 만들어서 아마 동굴 쪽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드라이, 드라이, 야, 드라이 어딨냐? 여, 여기 있죠? 됐어요. 됐습니다. 토치를 하나 만들어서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삽 있는 쪽에다가 넣어서, 음, 됐습니다. 여기 동굴 있잖아요. 여기 동굴. 동굴 안쪽에도 뭔가 분명 있을 거예요. 저희가 모르는 뭔가가. 음, 이쪽 어디로 가는 거야? 그쵸? 동굴 뭐 별거 없네요. <laughs> 이쪽 동굴은 뭔가 없고, 여기도 동굴 있네? 아, 내가, 내, 제가 나온 곳인가? 어, 나온 곳이네요. <laughs> 오케이.
I don't want any trouble, Ant.
아, 니들 뭐야? 가. 여기도 지금 필드가 하나 있죠.
여기 보죠. 로그.
Ominent Practical Technologies, Doctor Wendell Tully, Science... Mm.
음, Unanalyze.
Ominent Practical Technologies, Doctor Wendell Tully, Household Liquids, Gels, and Aerosols Division.
뭔가 막 기어다니는 소리가 계속 귀에 들려요.
That is where my P H D is going now.
여기가 지금 남쪽 지역이에요.
Kaminsky works here, and he's an idiot.
병뚜껑.
With the pay cut, I've been reduced to substituting at the local school.
병뚜껑? 아니면은 그 뭐 그릇이네요.
How many times can one person be expected to explain the difference between a vector and a scalar?
그냥 플라스틱 그릇. 밀리. 어, 아, 모르겠네요.
If it has direction, then it's a scalar. I mean a vector.
뭔가 새로운 재료는 없어요.
Oh! I swear the ignorance around me is contagious.
이게 뭐야?
Does that normal teacher do anything?
오! Lava blade 얻었다. 이거 그냥 얻었는데요, 이거?
No wonder my inventions cannot be appreciated. Our society no longer understands science.
이거, 이것이, 음, 나 공격하지마. Lava blade를 공짜로 얻었어요. 오, 이거를, 오케이, 어디다 놓을까요? 음, 우선 토치, 토치 쪽에다 놓고. 오, lava blade. 데미지가, 야, 스피드가 포, 오, poison! 독을 거네요, 독을. 오, 좋다. 거미한테 어떠한 능력을 발휘할지 모르겠는데, 우선 좋아요.
I'm not picky.
음, 특별한 재료는 없어요. 어, 이것도 blocking 되죠? 되죠? 아, 이쪽 남쪽은 특별한 재료가 없죠. 이런 게 많아요, 이런 게. 스프링, 스프리, 스프리, 이 많고. 좀 더 한번 가볼까요? 뭔가 모르는 다른 것들이 있을 테니까. 그리고 어차피 이 blade를 하나 공짜로 얻는다는 게, 오! 오메! <laughs> 오! 오, 깜짝이야. 어, 여기는, 오, 장난감. 오, 깜짝이야.
Weevil snuffling along here.
<laughs> 이야.
Whoa, a yoked girth action figure.
<laughs> 피규어. 어, 뭐요? 어, 뭐, 오! 작은 거미 새끼들. Spider silk 두 개를 얻었는데, 여기 좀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Good. 여기서 뭐야? 어우, 아예 안 보이는데요? 여기도 물가가 있고, 음, 솔직히 뭐가 있진 않아요. <laughs> 클레이 있고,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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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흙, 얼레, 스파이더 새끼들. 이거 별론데? 음, 여기는 뭐 별거 없어요. 재료가, 새로운 재료가 없어요. 음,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저는 그 하이드라는 그 재료를 얻고 싶은데, 그 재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이거 새로운 클로버인데 그냥? 그쵸, 그냥 클로버? 특별한 건 아니었고, 클로버예요. 그냥 클로버 이거. <laughs> 그냥 클로버. 와, 뭐 별건 없어요. 이게 오브젝트를 표시를 해주더라고요. 뭔가 있죠? 보세요, 여기 그 랍 바이 스캔 오브젝트를 맵에 딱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표시를 해주는데 뭔가 있죠? 스프링클러? 이게 아마 스프링클러예요. 스프링클러. 이쪽으로 넘어간다 해도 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차피 이번 시간에는 이제 탐험이 주 목적이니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이거 물이다.
That was refreshing.
아우, 리프레시. 좋아요. 그럼 계속 가고요. 뭐 별거 없어요. 다른 개미 종류 나오는가 했더니 계속해서 워커 개미. 별거 없네, 이쪽은. 별거 없어요. 음, 뭐 새로운 재료도 없고 색다를 것도 없고요.
이거 먹을 수 있나? <laughs> 어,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는데요? 떨어지면서 홀라닥! 베리다, 베리. 이거 먹을 수 있는데요? 저거 뭐, 이, 그 있어요. 재료예요. 저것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재료인데? 에라이? 에라이 던져버려. <laughs> 야! 어! 오케이. 음, chopping tool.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야. 야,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laughs> 야, 이거 굴릴 수 있다. 굴려. 이쪽으로 좀 밀어봐. 야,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아, 물 좀, 야, 아, 진짜. 채우고. 아, 이거 못 가져가나? 산소 채우고. 야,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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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이쪽으로 굴려, 이쪽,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거. 아, 이거. 오케이. 됐죠? 됐다, 됐다, 됐다. Berry chunk 얻을 수 있죠? Berry chunk 세 개 얻었어요. 저거 필요하더라고요. 그 크래프팅 보시면은 tools에 보시면은 이제 그 spider, spider 이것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기 이게 들어가요. Berry leather가 이게 들어갑니다. Spider fang 발톱이죠. Spider chunk 뭐 이렇게. 잠깐만. Berry chunk 있잖아. 어, 자야 되겠다. 너 멀리 와서.
이런 재료들이 있거든요. 아, hyper stamina defense 높죠? 확실히 이것보다는 디펜스가 높아요. 이것보다는 이거 입고 싸우면 거미보다 이제 더 셀 것 같은데, 이 spider chunk 보세요. 세 개 들어가요. 다섯 개 총 여덟 개 들어가고 열두 개, 거미를 열두 마리 잡아야 돼요. <laughs> 거미를 열두 마리 잡아야 이 spider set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Ant는 그닥 더 세진 않아요. 음, 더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이게 문제네요. 이게 에이, Acid Gland 이거 만드는 법은 현재 모릅니다. 나머지는 다 만들 수 있는데 현재 그렇고요. 어, 잠 좀 자볼까요? 여기서 지금 잠 잤다 일어날 것 같은데 이거 만들어서 네, 이렇게 해서 아직 못 자네. 어이, Recycle. 잠깐만, 재료가 다 들어오나? 에이, 재료 다 안 들어온다. 어차피 여기 많으니까 그건 상관이 없죠. 클로버도 많고 하니까 됐고, 다시 잠을 잔 다음에 남쪽 탐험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남쪽은 정말 뭐 별거 없네요. 이쪽으로 갔어야 되나? 이게 지금 전체적인 맵이죠. 이게 맵에서 됐다, 밤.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잠을 다시 자고요.
I don't know about the rest of you, but I'm beat.
<laughs> 잠을 자고, 물이랑 이제 먹을 게 떨어지죠.
Mm. Mm. Food. Tastes good.
Taste good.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이번 시간에는 남쪽 탐험을 음, 완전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진흙은 이쪽으로 오면은 되겠네요. Clay 가자. 오케이. 여기 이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지어야죠. 남쪽.
남쪽으로 let's go! 그래픽은 괜찮아요, 솔직히. 제 기준에서는 이 정도 그래픽이면 나쁘지 않잖아요? 어, 어, 처음 보는 거다. 역시. 어.
That beetle kinda looks like my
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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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뭔, 어, 잠깐, 뭔가 액체를 쏘네요. 잠깐, 잠깐, 야. 아, stop, stop. 오, <laughs> stop. 보세요. 뭔가 액체를 쏴요. 아래들을 근접해서 못 때리죠. 아프니까. 뭐, 활 같은 걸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새로운 성공법을 발견했는데요. 제 아파요. 뭔가 액체를 쏘니까, 어? 타겟팅 했다, 나. 동굴 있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쪽에 순간 그거 봤어요. 오, 아, <laughs> 이쪽은 쟤네들 구역인가 봐요. 오메. 야, 그만 와, 그만. 그만, <laughs> 그만 오지 않을래? 거미랑 니들랑 맞짱 떠볼래? 우리 거미 친구 아픈데.
I'm not picky. It's no lemon crime, but it's better than nothing.
어디까지 오려는 거지? 음, 이제, 이제 끝나죠? 어쨌든 쟤네들 무서워요. 쟤네들 때문에라도 지금 더 못 갈 것 같은데요? 어, 여기 뭐 있다. 음, 저번에 그거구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그쵸? 여기가 딱 보니까 집 건물 거, 거미 있는데요. <laughs> 딱 여기가 맵에서 딱 그 한계점, 그쵸? 한계점인 것 같고, 집 건물, 집 건물, 음, 남쪽까지는 다 왔어요. 남쪽까지는 다 갔고, 동쪽도 제가 다 갔었죠. 그럼 이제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도 뭔가 창고고, 그쵸? 창고 지역이고, 이렇게 끝날 것 같은데요. 재료는 많이 못 구했어요. 음, 페인트통.
음, 페인트통도 뭐 있나? 음, 뭐 별거 없어요. 페인트통은. 음, 아, 여기도 개, 개 있네요. 액체 쏘는 개, 액체 쏘는 그 개미 같은 거, 벌레 같은 거. 와, 이쪽 아프네요. 딱 보면은 여기도 있죠? 음, 이쪽. 이쪽 왠지 빗자루 같은 거 있는 곳이고, 가볼까요? 이쪽 언덕으로 한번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나 공격한다. 음, 여기 빗자루가 아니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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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끌캥이? <laughs> 끌캥이 같은 게 있고. 오메, 오메, 오메. 아, 깜짝이야. 죽었다. 죽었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어. <laughs> 와. 낙댐이 존재하네요. 높은 데서 떨어지면. 와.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자, 어쨌든 동, 남쪽 탐험은 이렇게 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끼거미들이 많고요. 침엽수. 아, 안에도 이렇게 허접한 것들 이렇게 공격해와.
What's wrong, little buddy?
어? 오! 누군가가 지금 독 공격하는 애가 있어요. 자포가, 자포가던데? 아, 아픈데요? 어떡하지? 에이, 죽어 그냥. 독 공격도 당하고요. 어쩌라고.
Mm, mm, food.
어쨌든 여기, 여기까지 해서 탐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죽을진 않, 죽진 않을 거예요. 죽진 않을 것 같고, 이 게임도 솔직히 이제 다 탐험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거미도 잡았고요.
여러가지 것들 탐험했고, 이제 좀 더 이제 상위 버전이 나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Flower petal 있고, arrow. Arrow도 needle 있으니까 이제 arrow도 만들 수가 있을 거고요. 음, bow도 만들 수 있을 거고요. 데미지 세다. 오. <laughs> 오, 죽네. 에헤이, 죽네요. 독공격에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없나봐요. 독공격 어떻게 살아 못 남, 아, 예, 예, 예. 얘가 독공격하는 애들이에요. 보세요. 그쵸? <laughs> 독공격하는 애들이고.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